콘솔 전원 스위치는 이제 여기 상단부에 있고, 요거는 램프, 램프, 램프죠.
네.
그 사용할 때 주변이 어두우면 이제 콘솔이 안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램프 이렇게 꽂는 그 단자예요.
손소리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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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네.
오디오 믹서에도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휠이 세 개가 보여지는데, 요 첫 번째 휠은 요거, 요 기능을 돌릴, 요, 요 기능에 대한 휠이고, 얘는 요 두 번째 칸, 얘는 세 번째를 제어하는 칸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하단에, 그 다음 하단에 보시게 되면 intensity에서부터 이제 다양하게 스페셜에서, 스페셜이고 뭐 이런 다양한 이제 기능 버튼들이 있는데, 보면 intensity는 요, 요거 I 탭, 포지션은 P, 컬러는, 컬러는 C 탭, 그리고 거, 가, gobo는 이 G 탭이에요.
네. 음. 음.
gobo는 모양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
빔은, 그다음 빔은 얘는 이제 빗줄기, 그리고 이펙트는 이제 효과, 그리고 스페셜은 이제 특별한 이제 그 효과를 부여할 때, 그럴 때에 대한 이제 버튼들이에요.
음.
그리고 요 하단부에 파란색 버튼 열 개가 보여지는데, 요거는 장면을 이제 불러, 장면을 이제 불러오는 이제 버튼들이고, 버튼 누르는 즉시 이렇게 내가 어떤 장면을, 어, 녹화했는지 그걸 이렇게 보여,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좀, 오.
네. 그리고 그 하단에 이제 fader 열 개가 보여지는데, 역시 fader 올리면 내가 저장했던 그 장면을 그대로 이제 각각 그대로 불러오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 그 옆에 보면 이제 페이지 버튼이 존재해요.
아.
페이지, 페이지 버튼.
네. 네.
보면 상단 페이지, 그 다음 하단부 페이지, 이거 버튼 눌러서 일 번에서부터 최대 육십 페이지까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육백 개의 장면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얘는.
음, 네.
그리고 그 위에 상단부에 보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workspace라고, workspace 그냥 매크로, 매크로 버튼이라 그래서 버튼 한 번 누르는 거, 버튼 한 번 누르는 즉시 이렇게 버튼 하-, 어, 그에 해당하는 이제 장면을 불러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현재 보면 이제 열 개의 버튼이 주어져 있고, 그리고 보면 이제 하-, 버튼 하나당 한 장면을 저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다섯 개의 장면이 저장되어져 있는데, 보면은 이제 거의 다 이제 레이저 장비에 대한 장면을 저장을 해놨어요.
음. 아.
지금은 이제 레이저가 작동하고 있는데 별 효과를 못 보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주변이 너무 밝아서 그런 거니까 주변 암전시키고 나면은 더 레이저 효과가 더 극대해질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저장된 거 이제 하나씩 설명드리면, 페이지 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인 예배 조명, 예배 조명을 저장을 해놨어요. 일 번, 일 번 페이더, 일 페이지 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목사님 비추는 거.
음.
두 번, 예, 두 번째 거는 사회석 우측에,
아. 아.
우측에, 그리고 삼 번은 찬양대.
아.
찬양대라 그래서 기, 기본, 그 무빙 라이트랑 해가지고 예배 조명이랑 같이 이제 해서 좀 무비, 무, 어, 무대를 전반적으로 비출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리고 네 번째 건 악기, 좌측의 악기.
음. 음, 음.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 따로 만드셨나 보네. 그리고 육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등, 일반등 레드, 그린, 네, 네, 이것도 다 컨트롤 되게끔 해놨어요.
음. 아, 아, 이름도도 다, 아. 예.
그리고 화이트, 기본적인 화이트.
아.
그리고 맨 마지막 거 십 번 같은 경우는 체이스라, 어, 체이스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일반등이 색상 바뀌게끔.
여기는 아, 바뀌긴 하는 거.
네, 바뀌게끔. 근데 여기서 십 번 올리게 되면 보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체이스가 작동되는 화면이 이제 보여, 보여져요. 지금 현재 칠 번 장면에서 이제 팔 번 장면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의미하는데, 보면 좌측에 보면 스피드가 있고 crossfade가 있어요.
음, 음,
여기서 스피드, 스피드라는 거는 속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속도.
네.
여기서, 여기서 보면, 여기 보면 스피드에 대한 그 기능을 조절하는 건 얘로 조절하는 거예요. 첫 번째 휠로.
음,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주면 돌려줄수록 그만큼 값이 더 줄어드는데, 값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그만큼 이제 장면 변화되어지는 속도가 그만큼 빨라진다는 소리예요.
음,
지금 보면 일 초, 한 일 초, 일 점 삼 초 만에 이렇게 바뀌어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네요, 지금.
그리고 옆에 보면 crossfade라고 있는데 이건 부드러움을 의미하는 거예요.
음,
보면은 제가 값을 낮출게요. 그러면 이제 다음 현 장면에서 다음 장면까지 극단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또,
지금 딱딱 끊기는 모습 보이죠?
음, 네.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제 풀 값으로 주게 되면은 이제 바뀌어, 이제 바뀌어지는 부, 이제 그 장면들이 더 이제 부드럽게 바뀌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부드럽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옆에 보면 이제 Go page라고 있어요. 이거, 이거 버튼 눌러준 다음에 내가 원하는 페이지를 이제 숫자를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를 가겠다. 그럼 이, 이 번 버튼 눌러주고, 여기 보면 이제 A 버튼, OK 버튼 눌러주면은 이 번 페이지로 바뀌어져요.
아.